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대전 서구 도마동에 위치한 다중주택입니다. 본 매물 주변은 도마 변동 재정비 촉진지구로 지정되어 현재 대규모 재개발이 진행 중입니다. 재개발이 완료될 경우 약 이만 이천 세대 규모의 미니 신도시로 변모됨에 따라 향후 지가 상승을 기대할 수도 있겠습니다. 본 건물은 이천이십 년에 준공한 지상 사 층 규모의 준신축 건물로 일 점 오 룸 다섯 개, 원룸 열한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룸 내부는 생활 편의를 위하여 풀옵션으로 구성되어 있고 깔끔하게 관리되고 있어 임차인들의 선호도도 높은 편입니다. 현재 공실 없이 운영 중에 있으며 수익률 삼십이 점 삼팔 퍼센트입니다. 수익률이 상당히 높은 편으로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은 부동산 써베이로 연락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